한국의 산과 강에는 이름 모를 야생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환경부에서 생태계 교란 식물로 돼지풀, 단풍잎돼지풀, 서양등골나물 등을 지정하였습니다. 생태계 교란 야생식물은 외국에서 유입되어 생태계의 균형에 교란을 가져올 수 있는 식물을 말합니다. 생태계 교란 식물은 번식력이 강하여 다른 식물들을 고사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생태계 교란 야생식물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시박은 80년대 후반 수박, 참외를 접붙이기를 위해 반입되었고 다른 식물을 감고 올라가 햇빛과 영양분을 차단시켜 고사시킵니다. 미국쑥부쟁이는 원산지는 북아메리카이고 80년대 국내에 반입되어 고속도로나 빈터 여기저기에 빠르게 퍼져 자라고 있습니다. 단풍잎돼지풀은 번식력이 왕성해서 바람을 따라 확산됩니다. 원주지방환경청에서는 생태계 교란식물 제거의 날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향후에는 수변 군락지, 민통선 및 보호지역에서도 집중적인 제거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